옆으로 살짝 돌린 다음에 자기 객가다가 더 필요한 것 같다고요? 어, 무슨 소리야. 아니야, 아니야. 그 정도 아니지. 이렇게 해서 참 백씨 생각해보니까 쿠키님이 건전하다는 소리를 하고 있어? <laughs> 오! 백씨가 휴가 갔을 때 확인할 방법이 있더라고. 뭐죠? 이러면은 아니야. 난 진실을 말했어. 어, 야, 다음에 흔들 때 이렇게 흔들면 어떻게 될까? 궁금하다. 아, 저 트위치를 안 들어와서 강제 로그아웃 당해도 제가 몰라요. 저 요즘 트위치 안 봐요. 제가 요즘 트위치 안 봅니다. 크시 아니면.